제가 큐티할 때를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가정마다 집에서 예배를 할 때 예수님이 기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큐티를 꼬박꼬박 할 때가 가장 좋으신 것 같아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잘 지냈나요? 먼저 지난 한 주간 큐티했던 것을 복습하는 큐복 시간이에요. 어린이 큐티인과 펜을 준비하세요. 다 준비했나요? 그럼 시월 이십일일의 말씀을 펴세요. 백사십 쪽이에요.
다 찾았죠? 지난 수요일에 큐티했던 게 기억이 나나요? 그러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에 밑줄을 그으세요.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밑줄을 다 그었나요? 그럼 밑줄 그은 오 절과 육 절을 함께 소리내어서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은 빛의 아들들이며 낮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결코 어두움과 밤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처럼 잠들지 말고 깨어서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곁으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되면 지금 이 세상은 끝나게 될 것이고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시작될 거예요. 사람들도 둘로 나뉘게 되죠. 예수님을 잘 믿고 있던 사람들은 천국의 사람이 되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은 지옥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되면 이런 일들이 반드시 일어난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그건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언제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다시 오실 거예요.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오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늘 준비하고 있어야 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되면 그때는 더 이상 용서를 구할 수도 없고 회개할 수도 없어요.
그 즉시 천국의 사람과 지옥의 사람으로 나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있으라고 했어요. 잠도 자지 말고 깨어 있으라는 말이 아니라 언제나 예수님을 믿는 일에 절대로 게으르지 말라는 의미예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은 모두 언제가 될지 모를 예수님 다시 오실 날을 늘 준비하면서 예수님 믿는 일에 절대로 게으르지 않는 천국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잘 알겠죠? 좋았어요. 그럼 큐복 끝! 사랑하는 친구들, 잘 지냈나요? 벌써 시월의 마지막 주일이 되었어요. 시간이 참 빠르죠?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천국의 사람으로 준비되어가는 과정이에요. 오늘 하루 동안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천국의 사람으로 준비시켜 가신답니다. 그러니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천국의 사람으로 잘 준비되어 가야겠죠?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나쁜 사람이 되어 간다면 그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우리도 원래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나쁜 사람이 되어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나쁜 사람이 되어가다가 결국에는 무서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많이 사랑하셔서 그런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천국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천국의 사람으로 준비되어 가는 것인지를 알게 되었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바울 선생님이 그것을 말씀하셔요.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함께 말씀을 읽어봐요. 천국의 사람은 자신의 몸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사용해야 한대요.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되었다는 뜻이에요. 나의 몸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하지 말고 그것과는 구별되게 사용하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몸을 자기의 욕심대로 사용해요. 그러다 보면 몸도 상하게 되고 마음도 상하게 되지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의 몸을 그렇게 사용해서는 안 되고 그것과는 구별되게 사용해야 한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몸을 건강하게 관리해야 하고 마음도 깨끗하게 지켜야 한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또한 바울 선생님은 우리의 몸을 존귀하게 사용하라고 했어요. 존귀하다는 것은 높고 귀하다는 뜻이에요. 나의 몸을 하찮게 여기지 말고 귀하게 여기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몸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 중에서 가장 훌륭한 피조물이 바로 우리 사람이랍니다. 그러니 나의 몸을 절대로 하찮게 여겨서는 안 돼요. 누가 뭐라고 해도 나의 몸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몸이니까 가장 먼저 나 스스로 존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해요.
이렇게 바울 선생님은 우리의 몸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사용하라고 했어요. 그것이 바로 천국의 사람으로 준비되어가는 사람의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천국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자기의 몸을 자기의 욕심대로 너무나 함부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것이 지금 보기에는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혹은 멋있게 보이기도 하지만 그게 절대로 지혜로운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차려야 해요. 왜냐하면 그런 모습들은 천국을 준비하는 모습이 아니라 무서운 지옥에 갈 준비를 하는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절대로 닮아가지 마세요. 대신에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몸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사용하는 그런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함께 그렇게 노력해 봐요. 잘 알겠죠? 그래요. 그럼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우리 사랑스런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중한 몸을 주셨는데 우리는 우리의 몸 하나 잘 사용하기도 참 어려워요. 때로는 내 욕심대로 내 몸을 사용해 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내 몸을 함부로 사용하기도 해요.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부러워하지 않고 우리의 몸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까지 천국의 사람으로 잘 준비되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우리가 천국의 사람으로 준비되도록 만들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고 내 몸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사용함으로 천국의 사람으로 잘 준비되어 가기를 간절히 바라며 다짐하는 유초등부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더 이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부러워하지 말고 나의 몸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사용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